선생님은 leg circle이라는 동작을 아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네. 네, 그거 좀 보여주세요. 내가 앞으로 필라테스 강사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분 저렇게 잘하는데 <laughs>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세요? <laughs> 자, 잘하시네요. 네. 자, 평소에 이렇게 하시죠? 네, 잘하시네요. 좋죠. 기분 좋죠. 잘하는 거 보니까. 자, 이 leg circle을 했어요. 이 leg circle을 했는데 좀 전에 우리가 같이 했던 거가 뭐가 있었죠? Tabletop에서 heels ceiling, 작두, 그 다음에 좀 전에 제 설명, 설명드린 게 이제 뭐, 그 뭐지? 부채, 부채 했잖아요. 이제 leg circle에 담긴, leg circle로 표현되는 박철영 필라테스의 스물여덟 개 동작 원리를 보려고 해요. 그리고 선생님 잘하시기 때문에 그 연결해서 동작을 하나 하겠습니다. 자, 먼저 tabletop에서 이제 리포머 스프링을 이용하면 좀 쉽죠. 그랬다가 좀 더 들어볼게요. 네, 쭉 tabletop까지 가죠. 네. 좀 더 밀어볼까요? 네. 이 정도 되죠. 이제 발의 간격이 지금 leg circle 하는 게 아니니까 발의 간격이, 예, 뭐 아까 chucks tabletop까지 갔죠. Heels ceiling은 되게 쉽겠죠. 왜냐면 뭐 스프링이 있으니까. 자, heels ceiling. 그때 대퇴부의 힘을 쓸 필요가 이제 없어졌죠. 그러니까 리포머에서는 매트보다 훨씬 쉽죠. 그러니까 대퇴부의 힘을 쓸 필요가 없으니까 안 써도 되면 이 동작은 사실은 필요가 없나요? 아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아까 어떤 아저씨가 와서 자꾸 내 발목에다가 손을 막 댔잖아요. 귀찮아 죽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아니, 이렇게 하면 아니, 이랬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어, 몸통에서 대퇴골까지의 각도 구십 도 안팎으로 움직이는 각도를 이제 만드시는 거예요. 여기는 힘쓸 필요가 없으니까 아까보다 더 편해졌다 이 말이죠. 그 주의할 거는 선생님 질문하신 대로 골반을 붙이고 있는 거, 그 다음에 구십 도까지 가는 거. 이게 이제 뭐죠? 구십 도까지 가는 것이 heels ceiling이에요. 근데 이 리포머의 도움을 받으면서 갔더니 고관절은 구십 도에서 팔십구 도로 가지 않는데 무릎만 다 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을 살짝 오픈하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뭐 오픈한다는 건 이제 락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네, 무릎 한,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복부에 힘을 쓰고 요때 이제 고, 이 작두가 고관절에 있어요. 그래서 상징적인 의미로 구십 도에서 팔십구 도로 가는 겁니다. 구십 도에서 팔십구 도로. 네. 그때 골반이 이제 같이 뜨지 않게 하는 거예요. 다시 밀어볼까요? 네. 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해서 저는 몇 번 시켜요. 이렇게 그 회원들을 몇 번 시켜요. 이러면서 뭘 보죠? 골반이 따라 올라가지 않아야 된다는 걸 인식시키고, 무릎을 과신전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그걸 시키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갈 때, 어, 올라갈 때 뭐 목이나 이런 데 과도한 보상작용이 없어야 된다, 이런 걸 하는데, 아직 우리 선생님이 팔십구 도까지 안 가죠? 가려면 골반이 들리거나 무릎을 뻗치거나 이러죠. 그래서 다시 약간 양보합니다. 무릎을 좀 더 구부려서 이렇게. 예. 자, 여기서 이제 사실은 여기에요. 자, 여기서 위쪽으로 heels ceiling. 좀 편해졌죠, 아까보다. Turnout해서 붙여서. 네. 이제 여기서 부채 하겠습니다. 부채. 자, 됐고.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예요. 여기서 뒤꿈치가 저쪽 가서 붙잖아요. 이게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촉 이에요. 맞죠? 네. 치키치키 누가 누구한테 뭘 물어봐. 아, 제가 까먹어가지고. 그, 그렇죠. 뒤꿈치가 요 방향으로. 아, 저쪽 방향으로 또 약간 아래쪽으로. 그래서 좀 해볼게요. 이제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촉만 해볼게요. V자를 그려요. 좀 넓은 V자, 그 다음에 다시 V자 꼭지점에서 만나요. 네. 옆으로 갔다 돌아오지 않고 V자를 그렸다가 V자 아래쪽 꼭지 아래쪽 이렇게 가요. 근데 이때 골반이 안정을 유지해야 되겠죠? 자, 돌아오고. 이때는 많은 분들이 물론 무릎을 펴야 되는데 과신전하지 않게, 즉 이 스프링의 이, 이 저항을 무릎으로 어, 받아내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꼬리 늘림 유지해야 되고, 자, 몇 번 해보겠습니다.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 골반 뜨지 않게 하셔야 되고, 범위를 좀 줄이세요. 움직임 범위를. 그리고 정하세요. 여기 갔다 여기로 와야지. 딱 거기 갔다가 딱 여기로 가세요. 예. 다가 음. 아, 이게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촉이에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가 다 있어야 되겠죠? 호흡, imprinting. Imprinting은 조셉 필라테스 방식의 imprinting이나 이브젠트리 방식의 imprinting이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imprinting은 뭐냐면 고관절 주변 근육의 예, 이상적 긴장 상태예요. 근육은 긴장하게 돼 있잖아요. 그 이상적 긴장, 과도한 긴장이 아니라 자, 근육 작용 상태인 거예요. 이것을 조셉이 표현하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Imprinting이 허리를 누르는 게 아니라 고관, 즉 많은 사람이 코어 근육이라고 부르는 고관절 주변 근육을 이게 지금 중립 상태에 두려면 중립 상태에 둘 수 있도록, 중립 상태가 아니고 flexion 상태나 extension 상태면 그렇게 두도록 이상적으로 목적과 목표에 맞게 긴장하는 것이 imprinting이에요. 그러니까 imprinting, 머리꼬리 늘림 가지고 뒤꿈치가 아래로 또 위쪽으로 이렇게 양쪽에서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모이는 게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촉입니다. 그런데 이걸 명확하게 지도하고 싶으시면 골반이 딱 붙어 있는 걸 강조하시고 가동 범위를 좀 줄이셔서 뒤꿈치가 서로 붙었다가 올라갔다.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은 그 무릎 안쪽 인대 있잖아요. 그 여기를 좀 덜 스트레치 되게 좀 약간 더 오픈, 예, 있죠. 이 정도 하고 이걸 유지하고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힘이 좀 더 들어가죠. 예. 이게 치키치키 차카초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모였어요. 모였으면 여기서 다시 작두 상태로 가겠습니다. 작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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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두. 이 turnout 상태를 유지해 보세요. Turnout 상태를 유지해 보세요. 네, 이렇게. 골반이 붙어야 있어야 되고. 근데 이제 이렇게 가지 않으면 작두가 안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무릎을 살짝 오픈하고 이렇게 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무릎을 굽히는 게 잘한, 잘한다는 게 아니라 작두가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다시 오픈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뭘까요? 무릎이 약간 굽혀진 것 같은 거 괜찮아요. 부채로 하시고 중심에서 사지로, 그러니까 필라테스잖아요. 그러니까 다리 다 펴고 있으려고 중심을, 즉 척추를 어, 흐트러뜨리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척추 골반까지를 유지하려고 무릎을 굽, 약간 굽히더라도 괜찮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부채 됐죠. 그 다음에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니까 V자 아래로. 네. 근데 이 무릎 굽혀진 만큼 유지해야죠. 자, 그랬다가 다시 네, 뒤꿈치 서로 붙고 붙었으면 작두로 작두로 오고 부채. 네. 다 펴셔도 돼요. 펴시면 좋아요. 그런데 왜 구, 구부리고 하느냐? 다 펴면 무릎 인대 등의 손상 위험이 있어서 또 골반을 일단 제자리 중립 상태에 두는 것이 지금은 목표이니까 그렇습니다. 발목에 힘을 좀 빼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방향을 또 반대로 멀리 보냈다가 옆으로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촉 작두 이렇게. 네. 이 원리대로 여기서 저는 이게 안 돼요. 왜 leg circle을 못해요? 백 번씩 하세요. 그게 아니고 이분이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촉이 안 되는지 부채가 안 되는지 heels sling이 안 되는지 작두가 안 되는지를 파악을 하시면 그분에 맞는 동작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쪽에서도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다른 분들.